바로 잠들었어요, 어제?
응.
갈증 난다. 초점! 초점! 톡톡 건드려봐요, 뭐.
뭘 건드려?
화면을 초점 맞춰지게. 아니, <laughs> 여기를 건드리라고. 거의 때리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그거 같다. 감자튀김 없는 햄버거집이 있다?
햄버거도 엄청 조그매진 것 같아.
모닝커피.
훔쳐봐.
응?
오, 오, 오. 다리 짧은 수민이는 아, 진짜 맛있어.
어? 다들 왜 이렇게 체크인을 빨리 한 거야? 참 당황스럽게.
그래도 자리가 없을 순 없겠네, 그지?
에이, 이미 늦었죠. 그쵸, 넓은 비상석인 줄 알았는데 역시 거긴 아니었어.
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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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생각보다 좀 더운 것 같아, 그쵸? 이 노래도 진짜 명곡이다.
맞아. 좋아 보여요.
<laughs> 추임새야. 음악이랑 잘 어울리는데?
그때부터 6시 이후로 금식이라는 거는 알고 있었나 보네.
아니, 5시까지 많이 먹겠다는 거죠.
아, 그럼.
엄청 좋다, view. 그쵸?
밖에도 자리 있네.
근데 더워서. 헉, 이게 뭐지? 우리 이거 먹어보자.
카라멜이네.
응, 카라멜인가 봐요. 이렇게만 시킬까? 롯데리아 거랑 비교가 안 되네. 카야.
그게 뭔데? 그냥
네, 카야잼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맛있다.
베어 먹어야겠지?
응. 안 매워서 다 퍼져서.
맛있다.
맛있지?
맛있다, 맛있다. 근데 매장이 간격이 엄청 띄엄띄엄 있어서 쾌적해 보이긴 한다, 그쵸? 바닥가 붙어있는 느낌이 아니라.
그럼 야자수 나무 숲 갔다 어디가?
그 둘레길.
뭐라고?
<laughs> 송악산 둘레길. 별로 안 내켜요?
아, 나 송악산 둘레길 나도 찾아봤었어.
응, 좋대. 근데 여보 더워할 것 같아.
여름이 덥음.
그렇긴 한데 더우면 아무래도 컨디션이 안 좋아질까 봐.
그냥 베어 먹자. 도전하는.
조사놨어. 해야 된다면.
아까 공항에서 봤어.
저기 저 의자, 저 스팟. 우리도 찍자.
의자 하나밖에 없네.
아니 내가 여보 찍어주고 나도 여보 찍어. 저 가서 또 하나 찍지 뭐.
저기네, 저기. 포토스팟 저기 찍자. 마스크 쓴 게 제일 난데?
그런 거리. 왜? 좀 빌었어?
어? 어, 빌었어요.
좀 빌고 올리면 되는 거지.
뭐 마음속으로 빌었지. 대박이다, 대박이야. 와. 와, 여기 돗자리 펴놓고 앉아있어도 되나봐요. 좋다.
됐어, 이제 가자.
<laughs> 시작부터 오르막길이네?
시작부터가 아니고 끝날 때까지 오르막일 거야.
그래요? 와. 우리 어디까지 올라갔다 내려올까?
어디까지?
응.
끝까지 가야지.
어차피 막혀 있어요.
막혀있는 데까지 거기 전까지 가야지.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구름도 뭐야?
우와, 대박.
아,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나 보네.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가요? 못 올라가요.
아, 저긴 다른 데인가 보다. 다른 코스로 가는
우와, 진짜 멋있다. 물 확대해봐야지. 움직이네. 오, 오, 이거 봐요, 여보. 엄청 가까워졌어, 이거 봐요. 보여요?
거. 그런.
아니요, 안 갖고 내려도 될 것 같아요. 아늑하네. 아, 뭐야. 우리 view 어쩔 거야, 여보.
농경뷰.
<laughs> 너무 웃겨요.
아,
비닐하우스 view인데? 비닐하우스 view?
이런 거 필요 없고. 없나봐, 룸서비스.
아, 그럼 밑에만 이용할 수 있는 건가? 밑에 거기서만 먹을 수 있는 건가?
그런가 보다. 아예 없네.
아직 나오지 마!
왜?
아, 나오지 마, 좀!
어?
나와도 돼요. 짠!
오. 다 했어? 오. 이쁘네, 자기야.
원래 내 계획은 이게 아니었는데 오래 걸린다 그래서.
뭐라고?
오래 걸린다며.
아, 이거까지 다 붙인 거구나. 이쁘네, 자기야. 떼지 못해.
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울어야 되는 거 아니야?
화장실에 갖다 놓고.
아니, 나는 이따 술 먹고 들어오면 귀찮을 것 같아가지고 원래 옷 씻을 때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자꾸 씻으라고 했구만. 뭐야? 아유, 1년 동안 고맙습니다.
선물도 있어.
뭔데? 선물 안 줘도 되는데. 돈 같은 거 안 줘도 돼.
자,
뭔데?
선물.
뭐야?
아, 정말. 편지는 못 썼어요.
아, 나 진짜 없는데?
<laughs> 아, 누가 뭐래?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줬어?
많이 벌어서 내 선물 사줘.
웃음이밖에 없네.
문티비. 배고파.
이거 안 비려. 맛있다.
자기야 뭘로 챙겨 먹어야 되는 거야.
아, 나 챙겨 먹지. 고기는 맛있는데, 그쵸? 껍질. 껍질, 맛있어. 맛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고기랑 같이 먹어야지.
뭔가 좀 오묘한 맛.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보통의 비빔냉면 맛이 아니네?
네, 이마트까지만 걸어가서 택시 탈까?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배도 부르고.
이렇게 많이 안 걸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얼마나 좋아.
그 주시후레쉬 껌맛 날래나?
좀 날걸? 그 향이 날걸 아마?
아, 그래요? 아, 진짜? 라차 라쿠카라차 쿠카라차 라쿠카라차 이거 모른단 말이에요?
아예 아예.
아, 한 번씩.
여보, 이거 탄산수라 다행이다. 여보, 이거 탄산이었어 봐요. 이거 콜라나 사이다였어 봐.
재수도 없을라 해서.
<laughs> 그니까.
여보, 그거 병 좀 갖다 줘.
어? 아, 여보.
어?
맥주 잘못 산 것 같아요.
맛없어?
내가 웬만한 맥주 진짜 잘 안 가리는데 내가 먹어본 맥주 중에 제일 맛없어. 어떡해.
내가 얘기했지. 두 입 먹고
아, 이게 좀 아닌 것 같아요.
버려.
아, 진짜 최악이다. 아, 진짜 술 땡기는데. 한 번만 먹어봐요.
싫어, 싫어.
아니, 궁금하잖아, 여보도.
아, 안 궁금해. 난.
하, 진짜 최악이다, 진짜. 아, 최악이다.
근데 왜 먹어 자꾸?
아, 아, <laughs> 너무 맛없어.
저거 다 먹으면 내 10만 원 줄게.
이 10만 원 지금 주면 내 돈이잖아. 아, 맥주 진짜. 아. 쥬시후레쉬 맥주. 역대급 혼종이래.
검색만 해보고 샀어도.
재구매 의사는 점점점. 마셔도 그냥 껌맛이래요. 맙소사.